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올겨울 인기있는 핫한 다육이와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다육이는 어떤 종류의 다육이가 있는지 한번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올겨울 들어서 제가 어, 신상을 하나도 드리지 않았죠. 예, 그 이유가 어, 춥기도 추울 뿐 아니라 제가 드리고 싶은 다육이는 다 몸값이 비싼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신상들은 다 몸값이 조금 비싸죠. 예, 그리고 또 핫한 다육이들일수록 다육이들이 몸값이 비싸답니다. 예, 그래서 몸값이 비싼 다육이는 이 덜렁 또 너무 일찍 구입하시기보다는 어, 요렇게 제 다육이가 또 베란다에 많잖아요. 많으니까 그 다육이들로만 또 힐링을 해도 괜찮기 때문에 조금 몸값이 비싸다 싶은 그런 다육이 종류로는 조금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한 한두 달 전부터 제가 갖고 싶은 다육이 요렇게 엑스플랜트에 눈팅하고 했는데 요즘 가격이 많이 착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다육이들은 또 어떤 다육이들인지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요즘 핫한 다육이가 어, 슈가 베이비 아시죠? 예, 슈가 베이비가 어, 요즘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예, 요렇게 제가 어, 안 키워봤는 거를 또 키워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또 신상 다육이는 또 가격이 또 몸값이 비싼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또 신상 다육이를 또 몸값이 비싼 아이를 또 어, 자꾸 또 들이시면은 또 경제적인 또 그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일 첫째 이유가 이 제 베란다의 다육이가 햇빛이 들어오는 자리가 거의 다 찼잖아요. 예, 다육이를 들여서 햇빛이 없는 자리에 놔두게 되면은 그 다육이가 볼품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햇빛이 자리 있는 자리가 이 자리 줄 곳이 없다 싶으니까 자꾸 미루게 되는데, 그렇게 미루다 보니까 다육이 내가 갖고 싶은 다육이가 몸값이 서서히 조금 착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어, 다육이 갖고 싶은 다육이 구매하는 방법도 이렇게 어, 갖고 싶다 했을 때 또 어, 갖고 싶을 때 또 구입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요렇게 다육이가 많을 때는 또 조금 있다가 기다렸다가 또 그렇게 구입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슈가 베이비가 참 예쁘더라고요. 예, 그래서 슈가 베이비가 또 일, 이 두 요렇게 있는 것보다 이 한 팔, 구 두씩, 예, 한 칠에서 한 팔, 구 두 요런 게 굉장히 예뻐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다육이 예전에는 이 최하 삼만 오천 원 넘고 했는데 요즘에는 엑스플랜트에 들어가서 제가 갖고 싶은 다육이 한 번씩 요렇게 눈팅할 때 그 검색창에 슈가 베이비라고 치면은 이 오늘 또 올라왔는 그 핫한, 예, 그런 다육이들이 눈에 보이죠. 예, 그러면은 서서히 이 가격대가 조금 낮아지는 게 보여서 그럴 때 딱 들어갔을 때, 아, 예쁘기도 예쁘고 머리수도 많고, 그런데 가격이 이만 원 이하대가 요즘 조금 자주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천천히 그렇게 구입하시는 것도 이 다육이, 예, 요렇게, 어, 경제적으로 이, 어, 괜찮게, 예, 그렇게 구입하는 그런 요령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슈가 베이비도 갖고 싶고, 또 인기 있는 핫한 다육이가 또 비싼 다육이가 화이트 팜이죠. 예, 화이트 팜도 다육이 알뜰장터에 아주 멋진 아이가 올라와서, 아, 요렇게 키우고 싶다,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런데 또 화이트 팜도 철화는 더 비싸고 일, 이 두 요렇게 있는 다육이는 조금 가격이 괜찮지만 한 오, 육 두씩 칠, 팔 두씩 이렇게 되는 거는 또 몸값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다육이는 웬만해서는 자구를 안 달아주기 때문에 어, 처음 들이실 때 한 오, 육 두, 예, 요렇게 되는 거를 어, 구입하는 게 훨씬 낫다고, 예, 그렇게 제가 키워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아이를 달달 달구어서 예쁘게 어, 그렇게 키우는 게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화이트 팜은 아직까지 어, 한 오, 육 두 요렇게 되는 게 어, 아직 잘 가격이 적당한 게 없고, 어, 슈가 베이비는 요즘 조금 어, 괜찮아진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그 두 가지도 또 갖고 싶고, 그리고 또 핫한 다육이가 몇 달 전부터 어, 홍등, 예, 홍등이 참 이 색감이 붉고, 그리고 또 잎장이 국자처럼 이렇게 오므러져서 아주 특이하죠. 예, 그래서 홍등도 계속 눈팅하고 있었는데 홍등도 요즘 한 만 오천 원, 이 만 원짜리도 있죠. 예, 그렇게 가격이 착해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티볼리라고 하는데 티볼리도 제가 갖고 싶더라고요. 예, 티볼리도 아주 색감이 진하면서 홍등처럼 그렇게 색감이 진한 상태에서 살짝 살짝 이 각이 져 있는, 예, 그런, 예, 아주 멋진, 예, 그런 다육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티볼리도 제가 또 갖고 싶은 다육이고, 그리고 또 멀로철화, 예, 멀로철화도 굉장히 이 수형이 멋지고, 그리고 또 멀로철화를 제대로 또 하고 싶은, 예, 그런 수형은 이 철화가 한쪽에 있으면서 생얼이 일, 이 두 있으면은 몸값이 굉장히 비싸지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어차피 한번 구입하실 때 너무 작은 아이, 예, 그렇게 구입하시기보다는 이 생얼과 철화가 같이 있는, 예, 그렇게 같이 있으면서 가격이 괜찮은, 예, 그런 거를 한 번씩 눈팅하셨다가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또 멀로 철화가 너무 수형이 멋지고 이 사이즈가 큰 다육이는 몸값이 비싸죠. 예, 철화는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큰 대품을 구하기보다는 한 적당한 선에서 구입해서 베란다 안에서 키우면은 성장이 빨라서 아주 멋지게 수형이 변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멀로 철화도 제가 또 갖고 싶고, 그리고 또 인기가 또 핫한 다육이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멀로 철화보다 더 멋지게 이 예쁜 다육이가 또 라피네 철화죠. 예, 제가 라피네 철화가 여기 하나 있잖아요. 예, 라피네가 베란다 안에서 이 올여름도 잘 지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베란다 안에서 까칠한 다육이는 한번 키워봐서 이 아우 요 아이는 베란다 안에서 못 키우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는 이 두 번째는 안 키우고 싶죠. 예, 그런데 또 가격이 괜찮다면은 또 들여서 다시 또 이 경험해 보고 싶지만 제 베란다에서 파피스 로즈 철화가 굉장히 안 된답니다. 예, 그 아이는 큰 대품도 보내고 작은 아이도 계속 보냈는데, 그렇듯이 이 베란다 다육이 이 안에서만 키우는데 이 적응을 잘하는 그런 다육이를 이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앞으로 드리고 싶은 다육이 중에 라피네 철화도 예, 너무 예쁘더라고요. 라피네 철화는 정말 정말 색감이 예뻐지고 괜찮은데 멀로 철화보다 라피네 철화가 또 가격이 조금 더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라피네 철화도 또 갖고 싶고, 또 마지막에 제가 눈팅 중인 또 갖고 싶은 다육이가 샤를로즈. 예, 샤를로즈가 굉장히 어, 좀 특이하죠. 입장이. 입장이 특이하면서 색감이 우리가 그동안 키워보지 못했던 그런 아주 예, 이 신비스러운 그런 색감을 지닌 다육이가 예, 요즘 또 갖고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많은 이 다육이를 이 베란다에서 키워봤지만 이 이제는 이 그동안에 키웠던 거 또 이 안 사고 싶고 특이한 예, 신상을 또 사고 싶은 그런 경우가 있는데, 신상이라고 다 또 들이시지 마시고 신상 중에서도 이 학명이 원래 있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 아니면은 어, 또 학명이 없더라도 또 신상 중에서 어, 또 내가 키우던 그런 입장과 예, 그런 생김새가 조금 다르면은 또 이 사고 싶죠. 예, 뭐 입장이 어, 창 종류는 그게 그거지만은 이 창도 제대로 키우면은 색감이 천차만별이죠. 예, 그래서 내가 갖고 싶었던 그런 다육이가 내가 키우는 거와 조금 다르고 특이하고 그런 다육이를 이제는 이 자리가 없다 보니까 이제는 마구마구 드리는 것보다는 또 특이하고 하나를 드리도 이 괜찮은 그런 다육이를 드리고 싶어서 이제는 이 그런 다육이들만 눈팅을 제가 하고 있답니다. 예, 그런데 이 이 햇빛이 들어오는 자리를 또 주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있던 아이를 어느 거를 빼야 그 새로운 신상을 이 갖다 놓을 것인가, 그 자리부터 저는 만들어 놓고 이 드리, 드리고 싶더라고요. 예, 왜냐하면은 지금 있는 아이도 요 자리에 있어야 예뻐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이제 요 둘째 칸이나 아래쪽에도 어느 정도 햇빛이 들어오는데 조금 콩분 아이들 그런 자잔한 예, 그런 다육이를 어, 장독 뚜껑 같은데 그런 넓은데 요렇게 소복이 어, 그렇게 넣어서 저쪽에 제가 합식을 해주려고 했는데 합식하기보다는 요렇게 심겨져 있지 않은 다육이는 제가 요렇게 합식을 해 주었지만 저쪽에 콩분 다육이들은 또 잘 크고 있는 아이를 또 덜컹 또 이 흙을 분리하는 것보다 예, 요쪽 자리에 요렇게 넓은 장독대 비슷한 그런 넓은 화분이 하나 있어서 그 콩분을 예, 그렇게 넣어서 저 자리에 둘까 싶네요. 예, 왜냐하면 지금 요 자리 아래쪽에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거든요. 지금 요 아이가 햇빛을 제대로 잘 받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자리를 바꿔놓고 제가 갖고 싶었던 드리고 싶은 다육이 슈가베이비, 하이트팜, 홍등, 티볼리, 몰로철화, 라피네철화, 샤를로즈, 예, 그렇게 하나하나 예, 틈을 봐서 하나씩 드릴까 싶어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올겨울 인기 있는 핫한 다육이 어, 드리시는 분도 많죠. 예, 왜냐하면은 그렇게 검색해서 조금 예쁜 다육이는 하루 이틀 만에 이 품절되더라고요. 예, 그런데 또, 어, 또 계속 또 요렇게 검색하다 보면은 더 예쁜 아이가 가격 착하게 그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또 그렇게 구매하시는 것보다 느긋하게 예, 그렇게 검색을 많이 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제가 레드베리 예, 이틀 전에 제가 물 주었는데 어, 물을 안 줄까 하다가 이 아래쪽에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더라고요. 예, 그래서 공중뿌리 제거해주고 예, 요렇게 물 주었더니 아우 너무 윤기가 반짝반짝 나죠. 예, 요렇게 지금 신상을 안 드려도 지금은 이 겨울에 베란다 다육이가 지금 예뻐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이 신상을 드리고 싶은 예, 그런 이 마음도 그렇게 많이 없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 신상 이 인기 있는 인기 핫한 그런 다육이들은 항상 제가 에스플랜트에 들어가 보고 어, 괜찮은 가격 괜찮은 그런 다육이가 있는지 그런 거를 지금 눈팅하는 중이랍니다. 예, 그래서 조만간 예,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다육이 드렸을 때 또 언박싱도 하고 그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예, 제가 오늘 인기 있는 핫한 다육이 한번 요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요즘 가격이 조금 착하지, 착해지고 있어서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한번 엑스플랜트에 어, 검색을 한번 하셔서 이 가격 괜찮으면 한번 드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것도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다육이 예쁜 모습 요렇게 한번 슬쩍 요렇게 한번 보여주고, 예, 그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